4대강 원수를 정수한 수돗물에서 조류 독소가 검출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또 농업용수에서는 독성물질이 초과 검출돼 수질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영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창원의 한 아파트 4곳에서 나온 수돗물 분석 결과입니다. 4곳 모두 남조류에서 발생하는 독성물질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됐습니다. 마이크로시스틴은 간질환, 간암, 소화기 계통의 질병을 유발하는 맹독성 물질입니다. 기준치를 초과하진 않았지만 조류경보가 발령되지 않았는데 수돗물에서 독성물질이 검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응집하고 모래여과를 하고 정수장이 끝나잖아요. 표준공정이라는 게. 그러면 안 깨집니다, 그거는.
마이크로시스틴은 경남 지역 취정수장 원수에서도 확인됐습니다. 2년치 자료를 분석한 결과 14곳 가운데 창원 칠서정수장과 석동정수장, 양산 신도시 취수장 등 3곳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조류경보제와 상관없이 사실은 정수장에서는 낙동강 원수에 대한 데이터를 매일 원수나 정수에 대해서 매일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
문제는 먹는물 검사 항목에 독성물질이 포함돼 있지 않아 조류경보가 발령돼야 일주일에 한두 번 실시하는 검사 결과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도 지자체들은 검사 장비를 확보하지 못해 검사 결과를 제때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류일 때만 검사를 하기 때문에 효능면에서는 좀 부적절하지 않느냐.
낙동강 원수의 상황은 더 심각했습니다. 함안보 인근 양수장 7곳의 원수를 분석한 결과 독성 물질이 세계보건기구 기준치에 최대 1000배 넘게 검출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양수장을 거쳐 인근 농경지에 공급된 농업용수에서도 독성 물질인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돗물에 이어 농업용수까지 조류 독소가 검출되면서 수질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